다윗과요나단 읽어주는 QT 황해남의 새벽 묵상. 성령이 아니고서는. 바리새인 중에 니고데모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유대인의 관원이라. 그가 밤에 예수께 와서 가로되 랍비여, 우리가 당신은 하나님께로서 오신 선생인 줄 아나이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아니하시면 당신의 행하시는 이 표적을 아무라도 할 수 없음이니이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가라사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니고데모가 가로되 사람이 늙으면 어떻게 날 수 있삼나이까? 두 번째 모태에 들어갔다가 날 수 있삼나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요한복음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말씀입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관원으로서 높은 지위에 있는 사람이며 특히 바리새인으로서 율법에 정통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철저히 지키며 사는 사람입니다. 그러나 그는 한밤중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두 가지 풀리지 않는 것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는 예수는 누구신가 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하나님 나라에 관한 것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것들은 거듭나지 않으면 알 수도 볼 수도 또 들어갈 수도 없다고 하십니다. 니고데모는 어머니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와야 하는 거냐고 묻습니다. 그러자 예수님은 그것은 성령으로만 가능한 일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렇습니다. 성령님은 거듭남의 비밀을 알려주시고 믿게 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를 믿는 것과 천국에 들어가는 것은 율법을 지킴으로 인간의 생각과 노력으로 들어갈 수 없습니다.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 시인할 수 없느니라. 성령님을 만나야 합니다. 성령님만이 사람을 거듭나게 예수님을 믿도록 믿음을 주십니다. 뿐만 아니라 성령님은 믿음을 뜨겁게 유지 성장시켜 주십니다. 성령 충만한 그리스도인은 그렇지 않은 이들과 다릅니다. 우리는 날마다 성령 충만해야 합니다. 그것은 말씀과 기도와 순종과 정결함을 지킬 때 이루어집니다. 마지막 날엔 성령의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이 확실하게 구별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날마다 성령님과 동행하시기 바랍니다.
허무한 시절 지날 때, 깊은 한숨 내쉴 때, 그런 풍경 보시며 탄식하는 분이 있네. 고와 같이 너희를 버려두지 않으리. 내가 너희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억눌린 자, 갇힌 자, 자유함이 없는 자, 피난처가 되시는 성령님 계시네. 주의 영이 계신 곳에 참 자유가 있다네. 진리의 영이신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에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우리 인생 가운데 친히 찾아오셔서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 그 나라 꿈꾸게 하시네.